드론 가격은 피디님이 영상 중간중간에 이백만 원이야 이러잖아. 그래서 언니가 저 드론 가격을 알아보니까 드론 본체만 가격이 한 백육십만 원이 넘고 그거를 일 년 동안 케어해주는 보증 프로그램? 그게 십이만 원인가 십삼만 원인가 해. 그리고 거기에 이제 에스디카드, 메모리 카드가 들어가잖아. 그거까지 다 하면은 거의 한 넉넉하게 백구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 자격증. 드론의 무게가 이백오십 그램을 초과하고 이 킬로그램 미만일 경우 사 종 자격증을 꼭 따야 돼요. 온라인 교육을 할 수 있고 총 여섯 시간의 온라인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한 시간 정도 테스트를 봐요. 그리고 비용은 영 원입니다. 음.
가방 놓고 와도 되잖아. 어? 가방 놓고 했다고 되죠? 아, 세상에요.
커피라도 커피라도 사오지.
에?
<laughs> 근데 근데 드론 배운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같이 같이 배워나가는.
아, 그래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방금 처음 날려봤어.
아, 오빠 자격증까지 따셨다면서요?
자격증만 딴 거지 날려보진 않았지.
와, 여기 이런 데가 있구나.
여기가 드론 이렇게 날릴 수 있는 그런 공간 없고 그냥 알아서 껴가지고 어디서 날리고 있는 거야.
어. 여기는 비행기가 안 날려요? 상관이 없는지 거기서 나는.
비행기? 뭔 비행기? 뭐 멘트 준비해온 거야 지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궁금해서.
<laughs> 뭐.
아, 이거 되게 많이 높이 올라가면 혹시나 방해될까 싶어가지고.
우선 드론으로 낙하물 투하하면 안 되고 인구 밀집 지역에서 드론 날리면 안 돼요. 비행 금지 구역 또는 관제권에서 비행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조종자의 가시, 그러니까 내가 드론을 날렸을 때 내가 드론이 보이는 한에서 날려야 돼. 이 위에선 비행 금지래요. 야간 비행 금지고요. 음주하면서 드론 날리면 안 돼요. 그리고 영상에서 나오겠지만 고도 백오십 미터 이상으로 드론 비행 금지입니다. 만약에 백오십 미터 이상으로 드론을 날리고 싶다 그러면은, 어, 허가를 받아야 돼요.
전문가.
일을 하면은
몇 미터예요? 그거 알아요?
그 이십칠 미터?
어, 어.
백오십까지 올릴 수 있는데 이십칠 미터.
아, 백오십까지 올릴 수 있어.
근데 백오십 가, 올라가면 안 보여.
만약 그거보다 더 올라가려고 하면은 얘 그냥 꺼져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거. <laughs>
<laughs>
오, 장난 아니다.
이제 이제 우리가 본 그림 나왔다. 이제 우리가 본 그림 나왔다.
오. 아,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왜 이렇게 좋아?
날씨는 좋. 아, 춥잖아 근데. 아, 손 시려.
오.
어, 이백만 원이야. 어, 이십만 원짜리 아니라고. 이만 원짜리 아니야. 자, 여기서 연습을 하고 가자, 이제. 상승, 살짝, 상승, 살짝, 살짝, 하강, 살짝. 아, 네. 운전 솜씨 나온다. 아, 진짜 뭐, 하고 싶지 않다. 그 다음에 좀 더 올려봐요. 어, 이런 거 많이 봤잖아. 이런 컷, 이런 컷.
오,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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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어, 어.
와. 오, 삼백 미터, 삼백 미터. 오, 장난 아니다.
땅 보러 오는 아줌마. <laughs> 이건 몇 억, 뭐 이건 몇 억, 뭐 이런 거 아니야 지금?
어떻게 알았어요? 아, 여기 장난 아니다.
그나마 그나마 물 있으니까 그래도 그림이 나오네.
그니까.
The day that you went away, you went away. You've been sending flowers, flowers to me.
어, 잘 이쁘다. 저런 거 잘 안 찍히죠?
참신하다. <laughs> 달이 이쁘다, 달 안 찍히죠, 막 이러고 있네.
어?
카메라 안 찍혀요. 카메라도 안 나와?
카메라 안 찍혀.
아, 그래요?
어, 나왔다, 나왔다.
오, 왜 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 왜 지 혼자 올라갔는데?
눌렀잖아, 이륙했잖아 방금.
아, 아, 어.
어, 어. 이륙하면 요 정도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상승, 하강.
네. 잠깐, 하나 안 할 거야.
<laughs> 원샷, 원샷, 원샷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진짜 예뻐.
<laughs>
아, 여기서 오니까 되게 예쁘다.
오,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왜?
더, 더 올리고, 더 올리고.
싫어요.
위험해.
우와, 이쁘다.
그래. 이게 좀 살짝 밑으로 내려가 이쁘다니까?
그 내려가면 이쁜데 위험하다니까?
위험해, 위험해. 나
어, 나무 쳐맞고 막 이럴 것 같아.
아, 나무 안 박아, 안 박아, 안 박아. 뒤로.
저 선도 있잖아 지금.
뒤로.
이거, 이거 누르면 사진으로 돼.
아, 이거야?
나 이거 안 돼. 영상 녹화 안 돼.
아, 진짜?
<laughs>
이럴 수가! 이거 이뻤는데!
다시 찍어, 다시.
아까 거기가 이뻤었잖아.
또 하면 되지.
아이고. 아까 거기.
좀 더 올리면 안 될까?
<laughs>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내려가지 마세요! 오! 오!
오, 저 있다, 저 있다.
나무, 나무에 걸렸었잖아.
오.
와, 나보다 더 위험한 게 하면서 나보고 뭐라 그래.
아, 얼마 싸. 어떻게 해.
어, 이거 되게 가볍다.
괜찮어요?
뭔가 그림 아까 찍은 거 예뻤는데. 녹화가 안 돼가지고.
너
누가 녹화를 안 해가지고.
<laughs>
누가 녹화를 안 해가지고.
때려쳐야겠다. 피디 자격이 없어. 아, 춥다.
응.
따뜻한 거 먹으러 갈래요?
갑시다.
어.
저 혼자 날리러 가려니까 왠지 쌤 좋아할 것 같았어. 어, 어, 일단 한 번 정도는 할 것 같았어.
네, 이런 거 좋아해요. 응.
드론을 한번 언니가 날려봤는데 한번 날려보고 나니까 솔직히 이 매력에 더 빠져가지고 지금 어, 드론으로 브이알을 볼 수가 있대. 그러니까 드론으로 보이는 시각을 브이알로 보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하늘을 날고 있는 느낌이 나는 거지. 쩔지 않아. 언니 그래서 조만간 그거 한번 시도해볼 거야. 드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비싸긴 한데 재밌어. 어, 내 스타일이야. 드론 한번 해봐요. 어. 빌릴 수 있는 데가 있나? 아마 빌릴 수 있는 데 있지 않을까? 괜찮은 것 같아. 너무 재밌어. 좀 살짝 스피드 좋아하고 막 이렇게 운전 잘하시는 분들 드론 하면은 난리 날 것 같아.
Hey, what's up? Yeah, we're hosting tonight. You free? Yeah. All right. I'll see you there.
It's midnight, we're going all night. Can you pass a drink to get the vibe right? Don't feel like having a Bud Light.
완전 정종기.
Pass tequila with some salt and lime. Oh my, am I alright? Thanks for asking, doing just fine. Can I say that you're looking real nice? We'll love to chat right now before I get high. When you gaze into my eyes, I feel like I'm on cloud nine. You bang harder than fourth of July. I think I can go all night.
야, 그 차 따라가면서 생각나는 거 하나 있어, 컨텐츠.
응.
뭐 말하는지 알 것 같지 않아?
네. 뭐?
폭주, 폭주. 베스트 드라이버 되기.
아니.
어.
When without you, I know that something special made me think about you, abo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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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out you, you, you.
원색 좋아하시잖아요. 응.
이런 거 좋아하거든.
진짜?
이런, 이런 느낌.
너 공짜 좋아하는 거야?
아니, 아니, 이런, 이런, 이런 느낌. 아, 근데 나 이거 너무 이쁘다. 색깔 조합 너무 좋아. 뭔가 치약 있을 것 같아. 그죠? 그래서 너무 좋아. 아, 이것도 너무 이쁘, 이쁘잖아. 헉, 이쁘다. 이거 진짜.
다음 취미는 뭐예요?
아, 저 어떡하지? 못 만들 건데.
아, 어, 저번에 얘기했다, 맞아. 어, 어.
되겠죠?
와, 얘는 되게 코딱지만큼 준다.
I've been feeling nothing lately when without you. I know
어? 한복한다고? 진짜?
하고 싶어요. 그 한복인데 그
About you,
주말에 뭐 하세요, 그러면?
이제, 이제 쉬는 거예요, 이제. 그 진짜 바빴는데 그때가 이제 진짜 처음 제대로 쉰 거예요.
계속 일 안 하고.
그 전까지 그냥 이제 쉬는데 기절해 있던 거고, 이제 아 나도 좀 사람 좀 만나고 살자 한 게 그게 처음인 거예요.
You, you, you.
안녕하세요.